화면에서는 파도 위를 마치 공중부양하듯이 서핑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하이드로포일 서핑 보드이다. 우리가 아는 수중익선과 똑같은 원리이다. 비행기의 양력은 날개 면적의 크기와 속도에 비례한다. 따라서 무겁고 큰 비행기일수록 비행기 면적이 넓고 상대적으로 가볍고 빠른 비행기는 날개의 면적이 작아도 된다. 수중익선은 물이 공기에 비해 밀도가 훨씬 높아 하늘을 나는 비행기 날개 면적에 비해 훨씬 작은 면적의 날개로도 충분한 양력을 얻을 수 있다. 또 수중익선이 그렇듯이 하이드로포일 서핑 보드는 보드 바닥이 물에 닿지 않아 보통의 보드보다 저항이 적어서 훨씬 쉽고 빠르게 파도를 탄다. 최근에는 수중익선처럼 이 보드에 전기모터로 추진 장치를 달아 힘들게 위아래로 기울이지 않더라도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제품도 출시됐다. 또 윈드서핑과 결합한 제품도 출시되었다.